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털슨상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탈모 신치료 물질이죠. PP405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PP405는 UCLA에서 지금 연구가 한창 중이고 2상까지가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2상 연구 결과가 굉장히 좀 좋게 나왔거든요. 78명 대상으로 해서 이 인원의 31%가 20% 정도의 모발 밀도가 향상됐다. 이걸 밝힌 건데, 이 PP405라고 하는 물질은 뭐냐면 하루에 한 번 발라요. 네, 하루에 한 번, 이 연구진들이 밤에 위주로 바른 것 같은데 어쨌든 하루에 한 번 발라서 미녹시딜 바르는 것처럼 발라서 사용을 하는 거고, 하는 역할이 뭐냐면 미토콘드리아 있잖아요. 미토콘드리아에 이 피루브산이라고 하는 거가 들어가게 되면 이게 모낭 활성화가 안 되는데 이걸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미토콘드리아 내에 피루브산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면서 이렇게 되니까 모낭이 재활성화, 그러니까 자고 있던 모낭이 activation, 활성화되는 개념으로 탈모가 치료된다는 거예요. 기존 탈모 치료제들은 뭐 피나는 어떻게 해요? DHT 생성을 억제하죠. 그리고 미녹시딜은 혈액순환을 개선시키죠. 그래서 뭐 호르몬 억제를 하다 보니까 벌어지는 부작용들, 그 다음에 혈액순환을 개선시킴에도 불구하고 개선이 안 되는 탈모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대안적으로 이 PP405를 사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각광을 받고 있고, 그런데 아직 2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3상 가야 되고 FDA 승인 받아야 되고 한국은 또 한국 내에서 또 승인 절차가 필요할 거기 때문에 효과는 분명히 좋고 부작용도 딱히 알려진 바는 없으나 아직 적용되려면 한참 시간이 남은 치료제가 되겠다. 나오기만 하면 피나나 미녹을 못 쓰는 분들에 대해서 대안적인 목적으로 사용을 해볼 가능성이 있겠다. 그리고 PP405의 기전은 겨울잠 자고 있는, 휴지기에 있는 모낭들을 영양분 공급, 그 다음에 이 피루베이트 산을 억제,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지 않게 억제하면서 모낭을 재활성화 시켜주는 그런 기전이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